조그만 가시네들이
하나, 둘, 셋.
모여서 노래를 부르면 온 동네 청년들은 마음 설레어하네.
한 번 더 찍을게요.
가시네들 노래 들으러 오네.
네, 다음 분.
누구 찍고 계세요?
신유 왕자님이요.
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
왜요?
네? 바운스 돼가지고 설레서.
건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이렇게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돌아가시는 것 같아서 어, 제가 굉장히 뿌듯하고 굉장히 영화가 잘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저도 앞으로 많이 홍보하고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칠곡가시나들 화이팅!
조그만 가시
글자를 아니까 사는 게 더 재밌다.
사랑, 박을순, 뽀뽀는 안 해봤다. 예, 거짓말.
시를 쓰는
우리가 올린 밑살이고 일곱 살 아이가.
야들아, 학교 가자.